내일 새벽까지 경남 남해안과 경남 동부 내륙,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한 일부 내륙에는 내일 새벽까지 소나기 소식이 있겠으니 우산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지만 한낮에는 다소 더워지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도 전국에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 19에서 23도로 선선하게 하루를 시작하겠지만 낮 최고기온은 27도에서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30도 내외의 기온 분포를 보이는 데다가 습도까지 높아서 후덥지근하게 느껴지겠으니 옷차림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낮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자외선 지수도 높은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모자나 양산 등으로 볕을 잘 가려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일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곳곳에 비 내리는 곳 있는데요. 내일 새벽까지 경남 남해안에는 20에서 60mm, 많은 곳은 80mm, 경남 동부 내륙에는 10에서 50mm, 제주도에는 5에서 40mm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밤사이 내륙을 중심으로는 소나기 오는 곳 있겠고요. 특히 내일 새벽에는 강원 내륙 및 산지, 충청권 내륙, 경상권에 5에서 40mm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대체로 흐린 날이 많은 가운데 화요일에는 중북부 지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수요일부터 금요일에는 전남과 경남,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이 비는 그 밖의 지역으로 확대될 수도 있겠으니 최신 기상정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후반부터 찬 공기가 유입돼 아침 기온이 20도를 밑돌며 쌀쌀하겠습니다. 일교차가 10도 내외로 커지겠으니 환절기 건강관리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낮에는 후덥지근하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만큼 얇은 옷차림을 여러 벌 겹쳐 입는 방법으로 체온 조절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